네, 안녕하십니까. 비트맨입니다. 멤버십에 관련한 혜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월 정기구독 십이만 원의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 어, 이런 혜택이 주어집니다. 자, 블로그 서로 이웃 무기한 그냥사 패턴 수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월 정기구독 십이만 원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 자, 이런 그냥사 어, 신호 수식을 제공받을 수가 있습니다. 신호가 뜨면 매수해서 수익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제주은행 볼까요? 신호 뜨고 매수하고 수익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포스코엠텍 신호에 매수하시고 수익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태경비케이 신호 뜰 때 매수하시고 수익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웰크론 한텍 신호 뜰 때 매수하시고 수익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신호 뜰 때 매수하시고요. 수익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센트럴몰텍 신호 뜰 때 매수하시고요. 수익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오로스 테크놀로지 신호 뜰 때 매수하세요. 신호 뜰 때 매수하시고 수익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티와이엠 자, 신호 뜰 때 매수하시고 자, 수익에 그냥 매도하시면 돼요. 포스코엔텍 아까 했죠. 에스제이엠 신호 뜰 때 매수하시고요. 수익에 그냥 매도하세요. 지투알 신호 뜰 때 매수하시고요. 자, 수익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한미반도체 신호 뜰 때 매수하시고 수익에 매도하시고 오늘 신호가 떴네요. 한미반도체 이에스큐브 신호의 매수 수익의 매도, 신호의 매수 수익의 매도, 비츠로셀 신호의 매수 수익의 매도, 그린케미칼 신호의 매수 수익에 그냥 매수, 매도하세요. 코세스 그냥 사서 수익에 매도하는데 오늘 신호가 떴네요. 매수해야겠네요. 로보스타 오늘 신호 떴네요. 매수해야 됩니다. 덕신하우징 오늘 신호 떴네요. 매수하셔야 되죠. 제스텍 신호에 매수하시고요.
수익에 매도하세요. 제이스텍 어마어마하네요. 메커스 오늘 신호 떴네요. 매수하세요. 글로벌 텍스프리 오늘 신호 떴습니다. 매수하세요. 지니언스 오늘 신호 떴습니다. 매수하세요. 아시아나 아이디티 오늘 신호 떴네요. 상한가 같네요. 자, 신호에 매수해서 수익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미디어젠 오늘 신호 떴습니다. 매수하세요. 자, 그냥 이렇게 매매하시면 됩니다. 월 정기구독 십이만 원의 멤버십 가입에 대한 혜택이었습니다.